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산응용 기계제도 실기를 가르치게 될 교사 우한바생입니다. 자, 전산응용 기계제도, 여러분들이 기능사를 준비할 때 여러 가지 딸 수 있는 기능사 중 하나이죠. 보통 전산응용 기계제도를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첫 번째가 중앙채점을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그냥 내용 자체가 어렵다는 것, 세 번째가 형상을 이해를 못한다는 점입니다. 중앙채점을 하는데 어려운 이유는 여러 가지 규격을 다 맞춰야 된다는 거고, 내용이 어렵다는 거는 여기에 들어갈 기하공차, 치수공차, 각종 기계 요소별로 규격들을 다 외워야 한다는 점. 세 번째, 형상. 우리가 3D 설계를 해야 되는데 3D 형상을 이해 못해서 틀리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자, 이런 것을 이번 수업을 통해서 배우고 전산응용 기계제도 실기를 딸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합시다. 자, 처음 실기 시험장에 가면은 받게 될 문제가 되는데, 처음부터 쭉 문제를 보게 되면은, 자, 첫 번째, 부품도 제도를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품도는 1번, 2번, 3번, 4번, 5번 같이 번호가 주어지고요. 그 번호에 해당하는 것을 A2 용지에다가 1대1 투상도로 삼각법을 이용하여 제도하라고 하는데, 이 번호는 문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문제를 처음 받았을 때 확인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투상도와 단면도를 빠짐없이 대도하고, 치수공차, 치수 끼워 맞춤 공차, 기하공차 기호, 표면 거칠기 기호, 표면처리, 열처리, 수섭, 부품 제작이 필요한 모든 사항을 기입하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요구하는 조건이 많아서 이걸 다 외워야 되나 하는데, 결국엔 시험 문제가 다 똑같은 것만 나오기 때문에 연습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낼 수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A2로 그리되 A3로 출력하고 A3 용지에다가 출력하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것만 하면 끝이 아니죠. 그 다음에 2D 도면을 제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3D 도면을 렌더링한 것까지 제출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당 번호를 알려주게 됩니다. 보통 2D 도면에 5개 정도를 그리라고 하면은 그것보다 작은 개수를 3D로 렌더링해서 제출하라고 합니다. 그때 이제 지켜야 할 사항으로는 그램 단위까지 질량을 써서 표시를 해야 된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 비중까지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데 이러한 점은 후반에 넣을 때 직접 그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을 살펴보면은 도면 작성에 대한 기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통 도면을 외워서 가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 치수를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전부 다 자세히 나와 있고 이대로만 그려서 가도 됩니다. 혼자서 알고 있는 도면 양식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와 있는 양식을 그대로 지켜가면서 그려주면 됩니다. 따라서 외울 필요 없이 이 문제지를 보고 그대로 캐드로 그려주면 됩니다. 자, 여기 마찬가지로 윤곽선, 표제란, 그리고 이름 적는 란까지 어떤 치수로 해야 될지 정확히 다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선을 써야 되는지 여기서도 역시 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흰색 선, 빨강색 선, 노란색 선, 초록색 선, 하늘색 선, 이 5가지를 쓰라고 나와 있는데 이 규격에 따라서 작성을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을 사용해도 됩니다. 단 지켜야 할 점은 해칭선을 0.18로 해라, 치수선, 치수 보조선, 중심선을 0.18로 해라, 이 선 굵기를 지켜주시면 됩니다. 보통 치수를 넣을 때는 빨간 선을 넣는데 다른 데서는 뭐 흰색을 넣으라고 했는데 그럼 틀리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치수선도 흰색으로 하든 빨간색으로 하든 상관없고 출력이 0.18이라는 수치로만 출력이 되게 됩니다. 출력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게 되면은 문자 역시 아무런 치수를 넣는 게 아니라 가장 작은 치수는 2.5mm, 3.5, 5.0, 7.0으로 여기서 주어진 치수를 선택해서 작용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ISO 표준을 따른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폰트는 굴림 또는 굴림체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사용해도 되고 캐드에 나와 있는 특별 캐드 전용 굴림 캐드 전용 서체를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캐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산응용 기계제도 실기를 제도하는데 Inventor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3D 모델링하고 도면까지 모두 출력할 수 있지만 저는 이번 시간에 캐드를 활용하도록 할 텐데 그 이유는 실제 실무에서 Inventor보다 캐드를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Inventor를 하는 것보다 캐드를 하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자, 캐드를 처음 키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날 텐데 그리기 시작을 누르시면은 이런 도면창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처음에 캐드를 처음 하는 사람들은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되는지 전혀 감을 못 잡으실 텐데 첫 번째로 봅시다. 위에 보면 일단 그리기 도구가 나와 있습니다. 선, 폴리선, 원, 호. 선은 말 그대로 다음과 같이 선을 그리는 거고요. 폴리선은 똑같은 선인데 이 모든 선들이 다 하나로 연결된 하나의 객체고, 선을 이용해서 그리게 되면은 하나하나 다 다른 요소가 되게 됩니다. 자, 원을 보면은 중심점을 찍고 원을 그리는 이런 방식으로 이용하게 되고요. 물론 원을 그리는데도 다음과 같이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 상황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호를 그리시거나 아니면은 수정이란 게 있는데 수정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그린 것을 이동시키거나 혹은 복사하거나 대칭시키거나 회전시키거나 특히 많이 쓰는 자르거나 그리고 못깎기, 못따기 같은 게 있습니다. 보통 처음에 시작할 때는 위에 버튼을 누르게 되는데 여러분이 익숙해지게 되면 이제 단축키를 사용하게 되죠. 단축키 같은 경우에는 선은 라인이어서 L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L을 누르게 되면은 L을 누르고 엔터를 누르면 처음 누를 점을 지정하라고 나오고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점을 클릭해 주면은 선이 하나가 완성됩니다. 이대로 계속 클릭해 주면은 선을 계속 연결시켜 주는 것이고요. 호를 그리는 방법은 보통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은 중심점을 찍고 지름을 입력해 주게 되면은 중심점 어떤 좌표에 지름 200짜리 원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자, 나머지 단축키들은 그려가면서 차후 알려주는 걸 하고, 처음 이제 실기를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limits를 입력하게 됩니다. limits를 입력하면 처음 지점을 입력하라고 나오고 0,0 원점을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을 지정하라고 나오죠. 두 번째 지점을 보면은 기본 값으로 420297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A3의 규격 용지이죠. 근데 아까 문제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제도는 A2 용지로 척도 1:1 비율로 나타나라고 하였으므로 A2 용지 크기인 594,420을 입력해 줍니다. 자, 입력했다고 뭐 변하는 것은 없고요. 출력할 때 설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도면을 그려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선을 입력하도록 할 겁니다. 여기 들어갈 이제 여러 가지 선을 입력해야 되는데 입력하는 방법으로는 위쪽에 도면층 특성을 입력하거나 명령어를 입력하게 되는데 명령어가 LA라고 치면 됩니다. LA 라고 치게 되면은 레이어 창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기본값으로 0번으로 되어 있는데 0번은 흰색의 가는 실선으로 되어 있죠. 자, 이 버튼을 눌러서 레이어를 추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추가하면은 이름을 쓰라고 나오는데 전산응용기계제도의 실기에서 필요한 선은 대략 6, 7가지 정도 됩니다. 첫 번째로 윤곽선이 있게 되겠고, 두 번째로 외형선, 세 번째로 중심선, 네 번째로 치수선, 그 다음 문자, 그 다음 숨은선, 이 정도 추가하시면 되고요. 자, 윤곽선 같은 경우에는 도면의 윤곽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두꺼운 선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가장 두꺼운 선은 문제지에 보시다시피 0.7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0.7은 하늘색 선을 사용하라고 나와 있죠. 이거를 지켜줘서 그려주게 되면은 외형선을 색상을 클릭해서 하늘색 선택, 선 종류를 그대로 놔두시고, 자, 이제 외형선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선은 도형을 그릴 때 도형의 외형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것도 역시 두껍게 나타내줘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초록색 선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초록색으로 바꿔준 다음에 선 종류도 역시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중심선은 도형의 중심을 나타내는 건데 중심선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표시해 줍니다. 빨간색. 빨간색은 문제지를 보시면은 가장 가는 선 중 하나죠. 0.18mm. 자, 근데 여기서 선 종류가 중심선 같은 경우에는 달라지게 되는데 제도 필기를 준비했다면 아시겠지만 중심선 같은 경우 1.3선을 선택해야 됩니다. 1.3선을 선택하기 위해서 선 종류를 선택하시고 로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센터라는 선 종류를 찾으시면 되는데 이 밑으로 쭉 내리시거나 아니면은 아무데나 클릭하신 다음에 C를 눌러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센터 해당하는 3개가 나오게 되죠. 이 중에서 센터 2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3개의 다른 점은 단순히 축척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센터 2를 선택해서 그려주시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센터 2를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다음은 이제 로드를 한 것이고 센터 2를 다시 눌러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셔야 중심선이 센터 2 선 종류로 바뀌게 됩니다. 치수선도 역시 빨간색 선, 그리고 가만히 놔두시면 되고, 문자는 노란색 선, 숨은 선 같은 경우 역시 노란색 선. 다만 이제 숨은 선 같은 경우도 이제 파선으로 나타내 줘야 되는데, 파선도 역시 마찬가지로 선 종류를 클릭하시고 로드를 클릭하신 다음에 아무데나 클릭하신 후에 H를 눌러주시면 히든이라는 게 나오게 되죠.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hidden to를 선택해 줍니다. 선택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바뀌게 되죠. 자, 이제 여기서 선 가중치를 바꿔주셔도 되는데, 선 가중치를 바꿔서 애초에 이 선의 두께를 나타내는 것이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선 가중치를 굳이 바꾸지 않으시고 나중에 출력할 때 해당 색깔의 두께를 나타낸 두께를 다시 할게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선 가중치를 바꾸는 것인데, 선 가중치를 다음 레이어에서 바꿔도 되고 아니면은 출력할 때 설정을 바꿔도 됩니다. 여기서 선 가중치를 바꾸게 되면은 이 레이어 자체 두께가 바뀌는 거고, 이거를 그냥 기본으로 놔두고 나중에 출력할 때 하늘색 선은 0.7mm로 출력해라. 따로 색깔을 두께로 매칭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선 가중치를 직접 줘보도록 할게요. 윤곽선 같은 경우에는 하늘색 0.7mm, 초록색 선 같은 경우에는 0.5mm, 중심선 빨간색 선은 0.18mm, 자, 치수선 같은 경우에는 역시 0.18mm, 문자는 0.25mm, 숨은선은 0.25mm, 외형선 같은 경우에는 0.35로 규격이 바뀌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선 가중치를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외우는 값이 아니라 이 문제지에 나온 값을 그대로 입력해주면 됩니다. 숨은 선은 0.25, 치수선, 중심선, 치수 보조선은 0.18, 외형선은 0.35, 다음과 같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종료를 눌러주시고 선을 그려주시게 되면은 기본선인 하얀색으로 되어 있죠. 자, 이제 여기서 레이어를 윤곽선을 클릭해서 선을 그려주시게 되면은 하늘색 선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두께는 안 바뀌게 됐죠. 여기서 두께가 두꺼우면은 그리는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두께는 표현을 하지 않는 건데, 이 밑에 가보시면은 이 선 세 개의 창을 클릭해 주셔서 선 가중치를 찾습니다. 자, 선 가중치를 켜주고 그럼 다음과 같은 창이 하나 뜨게 되죠. 이 선 가중치를 클릭해 주시면은 실제 굵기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레이어 설정을 마쳤고, 그 다음으로 설정을 맞춰야 될 것이 이제 문자, 치수 문자나 치수에 관한 것입니다. 자, 문자를 맞추기 위해서는 명령어 ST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글꼴을 바꿀 수 있고 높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높이가 문자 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글꼴은 아까 굴림을 쓰셔도 되는데 보통 굴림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크기 때문에 흔히 캐드에서 제공하는 특별한 글씨체를 사용하고도 합니다. 자, 어떤 글씨체를 사용하냐면은 ISO-CP라는 글씨체를 찾으시면 되는데, 자, 쭉 내려보시면은 자, 여기 있죠. isocp.shx 해당 글씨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왜 이 글씨체를 선택하시냐면은 isocp.shx가 굴림체랑 비슷하고 용량도 적게 차지해서 보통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큰 글꼴 사용을 체크해 주시고 큰 글꼴에서 밑에서 세 번째 거를 꼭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선택을 하지 않으시면은 뭐 글자가 세로 써진다든지 뒤집힌다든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밑에서 세 번째 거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높이는 기본이 3.5 설정해 주시고 닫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설정하게 될 텐데 치수를 설정하기 위해서 D를 눌러주시고 엔터를 누르게 됩니다. Dim style이라는 건데 보통 여기 왼쪽에 치수에 가는 거 3개가 있죠. 뭐 3개를 다 지우고 새로 만드셔도 되는데 그냥 기본에 있는 값을 수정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로 치수선은 빨간색 선을 바꿔주시고 치수 보조선 역시 빨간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기준선 간격 같은 경우 이제 도면을 더욱더 예쁘게 그리는 방법인데 뭐 굳이 안 바꾸셔도 되는데 8로 바꿔주시고 치수선 너머로 연장은 2, 원점에서 띄우기는 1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호 및 화살표. 화살표 크기 같은 경우 3.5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자 탭으로 넘어가셔서 문자 색상은 노란색 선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끝났고 마지막 1차 단위를 클릭하셔서 소수점 구분 기호를 쉼표가 아닌 마침표로 바꿔주시고 확인. 그 다음 닫기를 눌러주시면은 모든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기본 설정을 마쳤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도면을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